제가 친구랑 불러서 결투하기로 했는데, 결...
네, 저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트리님이라고 합니다. 네, 지금 저분이 어 니로라는 분이신데 여러분 유튜브에서 니로티비 많이 보실 거예요. 그중 제가 멤버예요. 네, 아무튼 오늘은 한번 미니게임을 니로님과 함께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
자, 시작하도록 하죠.
팀은 저희 다 웬만히 골랐어요.
네?
Ready,
Ready,
set. 어, 뭐야 뭐야 이거 왜 유치한 그 만화 같은데?
set,
하나, 제가 삼, 일 셀게요. 삼, 이, 일, 땡!
일, 아,
뜨뜨뜨르뜨뜨르뜨 일로 와라.
뜨뜨뜨!
메롱메롱 오 쭈쭈쭈 우쭈쭈
뜨뜨뜨! 우쭈쭈쭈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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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쭈쭈쭈.
일로 와 일로 와.
싫은데?
<laughs> 그럴 줄 알았다요. 일로 와 일로 와.
싫어. 싫어. 화살도 없는 주제.
뭐? 너 활 있나?
화, 아니, 나도 없어. <laughs> 으.
어, 뭐야. 나 깐트롤이 왜 이래.
안녕.
케이크 빨고. 난 넌
안 돼! 안 돼! 나 토, 나 때려줘, 빨리! 베이비!
쭈쭈.
이게 바로 컨트롤이다.
오, 나 용암에 빠질 뻔.
알아, 알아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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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! 나 죽는다, 나 죽는다! 이거 다 받아, 이놈아!
넌 용암이나 받아라.
이놈아. 아야, 아야. 야, 용암 반칙 아니냐?
아니야, 나 용암 있어. 혹시 티엔티도. 예!
안 돼! <laughs> 내가 고작 저런 놈한테 지다니.
뭐라고 했니?
아니, 내가 저런 형님한테 지다니.
그래야지.
<laughs>
자, 템을 다시 돌려줄게. 아야, 네가 때리니까 내가 템을 더 먹잖아. 너 죽을래?
죄송합니다.
자, 다시 한번 레디 파이트.
잠깐만요. 저 갑옷 좀 입고요. 어, 저 신발이 없는데.
신발은 내 창,
어, 여기 있다.
짱꼬에 있는 거 줄갱.
저기요, 티엔티는요?
아, 티엔티 내가 갖고 있구나. 그리고 이거 비트 스투, 스프도 줄게.
아니, 비트스폰은 가지세요.
됐다. 여기 국밥. 야, 여기 비트 국밥이랑 어, 티엔티랑 끝. 맞지? 아, 라이터.
라이터 나 한 갠데.
아, 먹지마, 먹지마!
먹었어!
음.
줄게.
난 괴도키드라고. 기적을 일으키는 메이커미커.
자, 준비 시작. 뚜두두두두 일로와 랄랄랄.
싫은데 내가 왜?
야, 역시 이거 맵을 잘 구성해놨네. 맵 구성이.
그래?
궤도라면 이런 데쯤은 올라갔네.
아! 오, 용암에 빠질 뻔했어.
용암에 빠졌으면 아깝다. 여기 오지는 못할 것이다. 오마야. <laughs> 오마나. 오마나. 오마야. 맵이 불타고 있다. 안돼. 이런 대재앙 같은 이라고. 이런 재앙이 일어날 줄은 꿈에도 몰랐다. 어, 망했다. 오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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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안 되지. 이건 이건 전쟁이 아니라 초토화야. 아유, 이러면 안 되시죠.
<laughs> 내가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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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착하시네. 와.
야, 잠깐만요. 저 전화 왔거든요.
아, 나야, 나야.
아, 그래요? 아, 미안!
아, 아, 뭐야.
야! 야, 엄마.
이제 여기에서부터 맨손으로 싸워볼까?
그래.
뚜두두두두두두두.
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.
두두두. 사용 가능. 아, 뭐야. 야, 잠깐만. 나 전화. 야, 나 전화 왔다고.
알았어.
야, 죽잖아, 이러면. 야!
이게 바로 협동의 파워라는 거야. 이게 바로 협동의 파워라는 거야.
아, 야, 잠깐만. 나 전화 왔다니까.
알았어. 내가 불 꺼줄게.
난 지금 그 불을.
아, 도망가야겠다. 예!
아니잖아, 이건.
에브리바디 셔틀맨. 여러분, 제가 봤습니까?
일 대 일.
<laughs> 야, 근데 맵 진짜 불탔어.
일 대 일.
저기요, 전화 받으세요.
전화가 아니라 이거 카톡이야.
카톡 받으세요.
괜찮아.
저 아이템 안 먹었어요.
아, 먹어.
계속 삑삑거리잖아요. 좀 꺼주세요.
니마도 불에 탐?
네. 잠깐만요. 아직 싸우지 맙시다. 저기요, 여기서 있으면 어떡해요?
에이.
안 돼.
내 템, 내 템.
내 템.
없어. 됐다, 가자.
잠깐만.
뭐야, 화산이야?
<laughs>
여기 화살 아닙니까?
<laughs> 그러게.
어, 야, 이럴 때 전쟁을 해야지. 어, 저기 내 팀 있다. 호로짝짝 얌얌짝짝 오로로로로로로로.
아야! 아직 싸웁시 마시다. 저 불타고 있어서.
그래. 궤도가 저러면 되나?
난 궤도 키드야. 실수할 수도 있단 말이야. 난 궤도 키드라고. 아, 나 진짜 죽.
인정. 어머머. 어머머, 어머머, 어머머. 나 살려, 닌겐.
그래, 너도 불타고 있구나.
나무가 불에 타고 있어. 이러면 어떡하지?
그래, 너가.
나무에 불이 붙고 있어. 나무에. 아, 불아 빨리 끄정.
내가 지금 평화로움을 했으니까 잘 안 죽을 거야. 이제 죽어. 잘 죽어.
오케이, 불 꺼졌다.
오.
준비, 레디, 파이트. 뜨뜨뜨르뜨뜨르뜨.
뜨뜨뜨르 뜨뜨뜨르. 꼈! 꼈!
나처럼 이렇게 나무라면 이렇게 딱!
가자! 파이트! 야, 나 죽는다!
야, 잠깐만, 야, 야, 잠깐만.
야, 나 죽는다!
아싸!
아, 이제 끝내도록 할까요? 나 진짜 허당한데.
야, 나 죽어. 나 죽어!
죽는다고요? 어.
이번, 이번 판은 무승부 인정?
아니요?
왜?
제가 먼저 죽었잖아요.
네.
그렇지 않나요?
네, 맞았어.
아, 상자 이제 빈털털이야.
야, 우리 이제 맨손으로 싸울래?
아, 갑옷 안 입고.
아니, 그냥 갑옷을 입.
나 갑옷 입었단 말이야.
알았어.
퉤!
갑옷 안 입고 싸움?
음.
야, 이거 그냥 용암에 먼저 빵, 빠져서 죽는 사람 인정 아니야? 게다가 나 어떻게 나가?
뭐?
나 어떻게 나가지?
왜?
나 어떻게 나가지?
<laughs> 야, 그냥.
나 네 방에서 나갈게.
야, 잠깐만 기다려봐.
야, 네 방 아주 깨끗하네. 내 방은. 아야! 죽어.
죽어라.
어휴, 이 사람 아주 그냥.
야, 내 방은 엄청 깨끗하네. 아니, 이런 행운. 저기요, 이거 반칙이죠.
네, 잠깐만요.
합시다, 싸웁시다. 이제.
라이터 좀 버리고. 어, 됐다.
합시다.
준비, 시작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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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네. 아, 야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싫어. 나 배고파.
야, 케이크 먹어.
알았어.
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.
아, 야, 잠깐만, 나 케이크 먹는 중인데. 됐다.
근데 날 왜 때려? 야, 아직 나 피 채우고.
야, 계속 피 채워.
안 나, 그러면 싸움이 잘 안 나.
준비!
아니야, 아직이야. 나 피 채우고.
이씨.
준비, 시작.
잠깐만요, 말해줄 게 있는데 이거 지금 밤이잖아요. 어떡합니까?
괜찮아요. 좀비 안 나타나요.
그래요? 그럼 죽이세요.
싫어요. 내가 왜?
어, 좋아.
내가 왜?
케이크!
야, 잠깐만. 나 케이크 좀 먹고.
나는 그냥 시간 거쳐서 케이크 먹는데. 준비 시작. 안 돼! 안 돼! 나 죽어! 다 같이 놀자 케이크 한 모금.
<laughs>
다 같이 놀자 케이크 한 모금.
안 돼!
다 같이 놀, 다 같이 먹자 케이크 한.
아! 아! 야, 잠깐만. 나 케이크. 야, 내가 잠깐만이라고 했잖아.
나도 케이크 돌려서 먹었잖아. 너도 그렇게 못해? 잠깐만, 나 피, 나 피.
돼. 야, 이거 점프맵. 야, 나 이거 점프맵으로 하면 되겠다. 이렇게.
응. 고난이도 점프맵. 아야, 아, 야!
너도 한번 죽어줘야 돼. 어! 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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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.
갑옷. 먼저 먹는 사람 인자. 예.
야!
아야, 씨.
먼저 먹는 사람 인자. 아, 아쉬워. 그 갑옷 먹을 수 있었는데. 나, 그래.
나 죽어, 나 죽어.
이제 점프맵 해볼까요?
헐.
점프맵?
잠깐만, 나 실수로 외국 서버 들어감.
에.
아, 됐다. 그래. 야, 내가 점프맵 얼마나 못하는데.
내가 더 못해요. 저 양띵님보다 더 못해요.
한번 해봅시다. 양띵 최고임.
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점프맵을 기대해주세요.